신명기 이십팔 장. 네가 주 너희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계명을 지켜 행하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를 땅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네가 주 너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고 네게 미칠 것이다. 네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다. 네 몸의 소생과 네 땅의 소산과 네 가축의 새끼와 소떼의 번식과 양떼가 복을 받을 것이다. 네 광주리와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다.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주께서 너를 치러 일어나는 원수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실 것이다. 그들은 한 길로 너를 치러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칠 것이다. 주께서 너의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명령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너를 복되게 하실 것이다. 네가 주 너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길을 따라 행하면 주께서 너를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실 것이다. 그러면 세상의 모든 민족이 네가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자임을 보고 너를 두려워할 것이다. 주께서 네게 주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너의 소산과 가축과 땅의 소출을 풍성하게 하실 것이다. 주께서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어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다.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 것이나 너는 꾸지 않을 것이다. 주께서 너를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실 것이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주 너의 하나님의 계명을 듣고 지켜 행하면 너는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을 것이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모든 말씀에서 벗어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 섬기지 말라. 그러나 네가 주 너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계명과 율례를 지켜 행하지 않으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너를 덮칠 것이다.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 광주리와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 몸의 소생과 네 땅의 소산과 네 가축과 소떼와 양떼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가 악한 행위로 주를 떠났으므로 주께서 네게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보내어 네가 손을 대는 모든 일에서 망하고 속히 멸망하게 하실 것이다. 주께서 네게 전염병이 들러붙게 하셔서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에서 너를 멸망하게 하실 것이다. 주께서 너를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심한 더위와 칼과 마른병과 곰팡이로 치실 것이며 그것들이 너를 따라가 네가 멸망할 때까지 너를 괴롭힐 것이다. 네 머리 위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 땅은 철이 될 것이다.
주께서 네 땅에 비 대신 티끌과 먼지를 내리게 하시고 네가 망할 때까지 그것이 하늘에서 내려올 것이다. 주께서 네가 원수들에게 패배하게 하실 것이다. 네가 한 길로 그들을 치러 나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세상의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질 것이다. 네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들의 먹이가 될 것이며 그것들을 쫓아낼 자가 없을 것이다. 주께서 너를 이집트의 종기로 치시고 종기와 부스럼과 가려움으로 치실 것이며 네가 치료받지 못할 것이다. 주께서 너를 미침과 눈멀음과 마음의 혼란으로 치실 것이다. 너는 대낮에도 어둠 속을 더듬는 맹인처럼 될 것이며 네 길에서 번창하지 못할 것이다. 너는 항상 압제당하고 약탈당할 것이며 너를 구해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네가 아내를 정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녀와 함께할 것이며 네가 집을 지었으나 그 안에 살지 못할 것이다. 네가 포도원을 심었으나 포도를 따지 못할 것이다. 네 소가 네 앞에서 잡혀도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가 강제로 빼앗겨도 너에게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네 양이 원수들에게 넘겨져도 너를 도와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네 자녀들이 다른 민족에게 넘겨질 것이며 네 눈은 날마다 그들을 바라보며 쇠약해질 것이지만 네 손에는 아무 힘도 없을 것이다. 네 땅의 소출과 모든 수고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어버릴 것이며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당할 것이다. 네가 보는 일들로 인해 정신이 미쳐버릴 것이다. 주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고칠 수 없는 악성 종기로 치실 것이며 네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퍼질 것이다. 주께서 너와 네가 세운 왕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민족에게 끌어가게 하실 것이며 거기서 너희는 나무와 돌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다. 너는 주께서 너를 인도하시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놀람과 속담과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네가 많은 씨를 밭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그것을 먹어버려서 적게 거둘 것이다. 포도원을 가꾸고 돌볼지라도 벌레가 그 열매를 먹어버려서 네가 포도를 따지도 포도주를 마시지도 못할 것이다. 네 온 지역에 올리브나무를 심을지라도 네 올리브 열매가 떨어져서 기름을 바를 수 없을 것이다. 네가 아들, 딸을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 너와 함께하지 못할 것이다. 네 모든 나무와 땅의 열매를 메뚜기가 먹어버릴 것이다. 네 가운데 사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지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다. 그는 너에게 꾸어줄 것이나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할 것이다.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다. 네가 주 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의 계명과 규례를 지키지 않았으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너를 따라잡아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다.
이 저주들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에게 표징과 경고가 될 것이다. 네가 주 네 하나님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지 않았으므로 주께서 네게 보내실 원수를 섬기게 될 것이다. 네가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가운데 철의 멍에를 목에 메고 결국 멸망할 것이다. 주께서 먼 땅, 땅 끝에서 한 민족을 보내실 것이다. 그들은 독수리가 날아오듯 빠르게 오며 네가 알지 못하는 언어를 사용할 것이다. 그들은 잔인한 민족으로 노인을 공경하지 않고 어린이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네 가축의 새끼와 네 땅의 열매를 다 삼켜버려 네가 멸망할 때까지 남은 것이 없을 것이다. 곡식도, 포도주도, 기름도, 소떼의 새끼도, 양떼의 새끼도 남기지 않아 결국 네가 망할 것이다. 그들은 네가 신뢰하는 높은 성벽이 무너질 때까지 네 모든 성을 포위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온 땅에서 너를 공격할 것이다. 네가 적군에게 포위당하고 극심한 고통을 받을 때 주 네 하나님이 네게 주신 네 자녀들의 살을 먹게 될 것이다. 너희 가운데 가장 부드럽고 연약한 남자도 자기 형제와 자기 품의 아내와 남은 자녀들에게 악한 눈길을 보낼 것이다. 그는 자기 자녀의 살을 먹으면서도 한 조각도 남들에게 나눠주지 않을 것이다. 이는 적군이 네 모든 성을 포위하여 극심한 기근에 빠뜨릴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가운데 가장 부드럽고 연약한 여인도 너무 연약하여 발바닥을 땅에 대고 걷지도 못하는 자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녀를 악한 눈길로 바라볼 것이다. 그녀는 자기 태에서 나온 아이와 낳은 자녀의 살을 몰래 먹을 것이다. 이는 적군이 네 성을 포위하여 극심한 기근에 빠뜨릴 것이기 때문이다. 만약 네가 이 책에 기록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고 주 네 하나님의 존귀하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주께서 너와 네 자손에게 끔찍하고 지속적인 재앙과 무서운 질병을 내리실 것이다. 네가 두려워하던 이집트의 모든 질병을 주께서 네게 가져오셔서 그것들이 네게 달라붙을 것이다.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온갖 질병과 재앙도 주께서 네게 보내셔서 네가 완전히 멸망할 것이다. 너희가 하늘의 별처럼 많았으나 주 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결국 남은 자가 거의 없을 것이다. 주께서 너희에게 선을 베풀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기를 기뻐하셨던 것처럼 이제 너희를 멸망시키고 멸절시키기를 기뻐하실 것이다. 너희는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에서 뽑혀 없어질 것이다. 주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모든 민족 가운데 흩으실 것이며 너는 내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 민족들 사이에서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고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없을 것이다.
주께서 거기서 네게 떨리는 마음과 쇠약한 눈과 고통스러운 정신을 주실 것이다. 네 생명이 위태로워 밤낮으로 두려워할 것이며 네 생명을 확신하지 못할 것이다. 아침에 네가 말하기를 아, 저녁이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며 저녁에는 아, 아침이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다. 네가 마음속에 두려워하는 것과 네 눈이 보는 것 때문에 그러할 것이다. 주께서 전에 너에게 다시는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신 길로 너를 배를 태워 이집트로 끌고 가실 것이다. 거기서 너희는 원수들에게 남종과 여종으로 팔릴 것이나 너희를 살 사람이 없을 것이다.